파라텍에 대해서 여러분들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첫 번째, 난신적자 종목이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 우크라이나 사람을 갖다가 감사로 끌어들이면서 아마도 재건 테마를 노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시끌벅적한 게 뭡니까? 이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통해 가지고 김건희 여사, 그죠? 김건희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작전 세력의 특징이 이런 식으로 어떤 재건이나 무언가를 갖다 붙여가지고 무언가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타고 타고 들어가다 보면은 휴림 로봇이랑 삼부토건 요 부분도 엮여 있잖아요. 그래서 아, 똑같은 인간들이 무언가를 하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추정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요거 두 가지만으로 끝났는데, 세 번째로 세력지도 종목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마무리를 지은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사실상 뭐 이거 분석하고 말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오늘 테마들 많이 탔고 거래량이 있었기 때문에 가져온 거고, 이 종목을 만약에 아무것도 모르고 사가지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 계시다고 하면은 제발 가족사진 한번 보고 내일 크게 손절하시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런 종목들은 버티면 버틸수록 내 살 깎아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